오늘의 뉴스 패싸움 끝. One, two, 얘들아.
지금부터 로맨스가 필요해 캠프를 시작합니다!
서로 편하지 않는 것이 숙제. 오늘부로 합세 하나로 합체 하나로 합체. 우리는 제도권 킬러. 야, 동서로 갈라 여야로 갈라 싸움은 똑같고 사람만 달라. 이러지 말라는 모두의 바램 하는 말짱 광비 빠렌지 오래야 코리아. 이게 무슨 꼴이야. 아이고 우리야 허무한 날 맨날 하는 말. 국민 여러분 I am sorry야. 다 뻥이야. 걱정해봤자 얼굴 붉히며 소리 질러봤자 뻔할 번자 백말 백번 귀에 못 박히도록 얘기해봤자 변하는 것 뻔이야. 그냥 쟤네 저러고 살라고 내버려두고 그 열정과 수고 쌓여있던 분노 다 끄집어내. 아니 병된다 그거 우리끼리라도 손잡자고. 그대 손을 잡고 걸어가고 있는 이 순간 oh, 세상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여요. oh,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주오. 이제 나의 슬픔이 되어주오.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하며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것. 이제 그대 기쁨을 말해주오. 이제 그대 슬픔을 말해주오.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하며 행복할 수 있어요. 나의 에로 댄스보다 케이블의 외설 영화보다 청소년에게 악영향을 미치는 건 뉴스라고 본다. 배지 달고 완장 달고 패싸움하면 리플 달고 학교에 가서 연예인을 따라하듯이 어르신들 패싸움도 따라하겠지. 집단 구타 왕따 강자에게 상납하는 법을 누가 가르쳤나.
손 내리세요. 난 진짜. 다 손 내려. 하나, 둘. 아, 아, 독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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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백스!
럭스?
우와!
박수!
다시 손 내려. 하나, 둘, 셋. 정우! 와, 대박! 박수 줘! 손 내려. 손 내려. 안 시키면 누구라 그랬어? 준수! 있어? 오케이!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진짜 마지막. 도경이.
아, 정답 적혀 있잖아.
어?
아니야, 저거 아니야, 저거 아니야.
다섯 글자, 다섯 글자.
아, 나 아니구나.
오케이, 그러면 준- 준성이.
야쿠 대전쟁?
정답! 셋.
아, 이거 있잖아. 손흥민 축구 딩딩딩. 아, 배스켓볼. 서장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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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구 딩딩딩 딩딩딩. 네 문제야. 아, 점프윙스 뭐야? 딩딩딩. 다섯 문제. 아, 겨울에 겨울에 하는 거. 스키 딩딩딩. 셋. 호랑이 말고 딩딩딩. 사자 말고 딩딩딩. 아, 목이 길어. 딩딩딩. 아, 말인데 세 글자 무슨 말? 얼른말 딩딩딩 딩딩. 나의 말을 따라해.
앵무새. 앵무새.
딩. 학교에서 쓰는 거 선생님이 뭐 꺼내라 두 글자. 연필로 쓰는 거. 아니, 네모난 거 두 글자. 아니, 선생님이 뭐 저거를 할 때 하는 거.
아, 설문.
어? 패스. 야, 이거 말이 안 돼. 우리 물 먹을 때 쓰는 거 한 글자 저거.
컵.
컵 딩딩딩. 밥 먹을 때 쓰는 거.
젓가락.
아니, 밥 먹을 때 앉아서 먹는데. 식당 딩딩딩. 아, 눈이 안 보여요. 안과 가서 이거 맞춰야 돼요. 안경 딩딩딩. 아, 눈이 안 보이는데 안, 안경은 싫어요. 안에 뭘 넣어주세요. 렌즈 딩딩딩. 아. 얘들아, 중국집 짬뽕 말고 뭐 빨리 얘기해 그냥. 때려 딩딩딩. 과일에서 머리 뾰족뾰족 쓴 거. 파인애플 딩딩딩. 그만.
배우 아님 누구 너가 내가 아님 누구 누구를 누구라 표현하긴 했다마 누가 누군지 누구나 다 알지. 왜냐 매일 밤 뉴스에서 보니까 이 순간 oh, 세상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여요. Oh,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주오. 이제 나의 슬픔이 되어주오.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하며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것. 이제 그대 기쁨을 말해주오. 이제 그대 슬픔을 말해주오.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하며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하며 이제 그대 기쁨을 말해주오. 이제 그대 슬픔을 말해주오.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하며 행복할 수 있어요.
자, 오늘 떠나요 공항으로. 핸드폰 꺼놔요. 제발 널 찾지 말아줘. 시끄럽게 소리를 질러줘. 어쩔 수 없어 나 가볍게 손을 흔들며 bye bye. 쉬지 않고 빛났던 꿈 같은 my youth. 이리저리 치이고 또 망가질 때쯤 지쳤어 너 미쳤어 너 떠날 거야 다 비켜. I fly away. Take me to London, Paris, New York City를 아름다운 이 도시에 빠졌어 나 Like I'm a bird, bird 날아다니는 새처럼 자유롭게 fly, fly 숨을 쉬어. Take me to nowhere, anywhere 어디든 답답한 이곳을 벗어나기만 하면 Shining light, light 빛나는 my youth. 자유롭게 fly, fly 나 숨을 쉬어, 쉬어.